한이와 난이가 손을 잡고 해남 이야기를 들려줘.
해남의 캐릭터 한이와 나니가 소개하는 해남 여행입니다. 진정한 로컬 여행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사람들의 여행 취향은 기존과 많이 달라졌어요. 로컬 현지의 모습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전 그런 여행으로 해남을 추천하고자 해요. 해남의 원도심인 매일시장 중심으로 읍내리와 성내리를 함께 보겠습니다. 매일시장 주변으로 다채로운 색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행 일정으로 해남 원도심에 있는 하루길을 꼭 넣어보세요. 천변을 따라 핑크색이 여행객을 반겨줍니다. 꼭 아래로 내려가서 걸어보세요. 이렇게 깨끗한 하천은 처음이었어요. 아침에 상쾌한 공기를 맡으며 천변을 걸어보세요. 흐르는 물은 산으로부터 내려오는 계곡물이랍니다. 그래서 보통의 하천에서 나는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요. 쭉 걷다 보면 오일시장이 벌어진 것도 볼 수 있어요. 산책을 하면서 장도 보고 여러 가지 구경할 수 있는데요. 정말 해남은 노는 물이 다르네요. 재래시장이라고 다 재밌는 건 아니잖아요. 흐르는 맑은 물과 핑크색이 시력을 선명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산책을 하고 나서 해남 매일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깨끗한 재래시장은 처음이에요. 청결의 표본을 보여주는 곳이었어요. 식재료, 반찬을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어린이들도 구경을 왔습니다. 손찐빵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로컬에서 맛보는 찐빵은 다릅니다. 호객행위도 없고 매우 친절해서 좋았어요. 전 로컬을 가면 꼭 서점을 찾아갑니다. 해남에 서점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해남 서점에 꼭 가서 좋은 책을 골라보세요. 학생들을 위한 참고서 외에도 일반인을 위한 다양한 종류의 서적이 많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이곳에 방문하셨었네요. 좋은 기운을 받은 것 같았어요. 전 두 권의 책을 구입했습니다. 이어서 골목 안으로 향했습니다. 옛날 통닭 붕어빵에 눈길이 가네요. 그런데 더 눈에 띈 건 코인 홀릭이라고 하는 코인 노래방이었습니다. 이렇게 세련된 시설의 노래방은 처음 봤어요. 가족, 지인이 함께 갈 수도 있지만 1인 여행자들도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시설이었어요. 양쪽으로 룸이 많이 있었는데요. 시설이 너무 깨끗하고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해남 여행 중에 노래도 한 곡 꼭 해보세요. 1,000원이면 두 곡을 부를 수 있어요. 노래를 부르고 바로 SNS에 공유해보세요. 해남에서의 라이프 스타일을 농촌 생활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좀 출출해져서 좀 먹으려고 했는데요. 딱 보인 곳은 땅끝 호박당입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었죠. 이곳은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를 지은 밤호박으로 만든 빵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쇠재 초콜릿도 판매하는데요. 그 종류가 꽤 많았어요. 사장님께서 숨은 실력자이신 거죠. 전 식사를 하기 위해서 밤호박을 넣은 샌드위치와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어요. 아참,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밤호박 타락 스프입니다. 이름에 왜 타락이라는 단어가 들어간지 궁금하시죠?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전 다른 빵들도 더 사서 나왔어요. 이번에는 분식집도 한 곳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먹자튀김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우연히 고구마를 씻고 있는 남자 사장님을 보았죠. 품종이 커서 신기해 여쭈어봤는데요. 친절하게 답변을 주시더라고요. 고구마 튀김을 비롯한 여러 튀김의 맛이 기대되지 않나요? 그런데 저의 눈에는 바로 옆 순대가 보였어요. 바로 순대 1인분을 주문했어요. 내장 섞어서 썰어주셨는데요. 1인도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사장님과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요. 해남에 오셔서 살아온 이야기는 한 편의 책을 읽는 것 같았어요. 눈시울을 붉히시면서 세월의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전 할머니께서 해주시는 옛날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어요. 너무 좋았죠? 순대 1인분이었지만 감동의 시간이었어요. 빵을 좋아하는 분들은 피낭시에 베이커리에 가보세요. 고구마 모양의 빵과 타르트 등 특색 있는 디저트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해남에선 이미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전 두 상자 선물용으로 구매했습니다. 해남, 공기도 맑고 물도 깨끗한 곳인데요. 사람들은 더욱 친절한 곳입니다. 진정한 로컬 여행을 해남에서 계획해보세요. 다음 여행지는 해남입니다.
물 위로 바람.
아참, 해남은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핑크색 옷도 챙겨가세요. 핑크 덕후의 모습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펼쳐지고 시장 안을 천천히 걸어보면 어느새 마음도 깨끗해져. 해남 하루길 내 맘 머무는 곳, 따뜻한 사람들과 웃음이 넘치는 거리.